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산과학기술원 바이오메디컬공학과 강주헌 교수입니다. 저는 오늘 저희 연구실인 multiscale 응용생체 유체 연구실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난 10여 년간 bioengineering 그리고 중개의학 연구를 수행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기초 연구에서부터 임상연구, 산업화까지의 연구를 주로 이제 수행을 해왔었고요. 저희 연구실에서 수행하는 연구들은 되게 다양합니다. 질병 치료에서부터 면역 세포의 어떤 질병을 인지하는 그런 기작을 모사해서 질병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세균에 의한 감염을 기존의 방법보다 좀 더 획기적으로 개선을 해서 조기에 환자의 세균 감염을 진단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우리 몸에 있는 혈액의 그 혈장을 분리하는 데 있어서도 되게 여러 가지 기술적인 한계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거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미세유체 칩 기술을 개발하였고, 마지막으로 우리 몸에 있는 장기들을 체외에서 그 기능과 구조를 모사해서 체외에서 신약의 후보 물질을 테스트한다던가 어떤 물질의 독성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이 두 가지, 첫 번째는 혈액에서 그 혈장을 깨끗하게 용혈 현상 없이 분리할 수 있는 기술과, 그리고 세균 감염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일러스트레이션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 몸에서 혈액이 나왔을 때 그 혈액 안에는 혈구들과 혈장이 있고, 혈장 안에는 다양한 질병 마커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근데 병원에 가면은 그 혈구들이 면역 분석을 방해하기 때문에 혈구들을 제거를 해야 되는 그러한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병원에서 원심분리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원심분리 방법은 용혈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그다음에 휴대성이 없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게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자석을 이용을 해서 이 풍선이 이제 물 위에서 뜨는 것처럼 자기장에 의해서 반자기 영동에 의해서 혈구들이 다 밀려나게 되고 깨끗해진 혈액 안에 있는 질병 바이오마커를 정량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소개해드렸듯이 기존 병원에서나 아니면은 현장 진단형 디바이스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되겠는데요. 대부분 원심분리를 이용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 원심분리는 빠르고 상대적으로 많은 양의 혈액을 처리할 수 있지만 되게 무겁고 그다음에 휴대성이 되게 낮다는 거, 그리고 가장 비싸고 이게 원심분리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혈액에 따라서는 용혈 현상, 그러니까 적혈구가 터지는 그런 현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크기에 의해서 이제 필터를 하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것은 혈구를 제거하는 되게 간단한 방법이고 휴대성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방법이 되겠지만은, 그 가장 문제가 이제 혈구가 필터 사이를 지나갈 때 용혈 현상 깨지게 됨으로써 그 혈구 안에 있는 물질이 혈장으로 들어가게 돼서 그 정량적인 분석을 방해한다라는 그러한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존의 방법들을 한 번에 이제 획기적으로 해결을 하기 위해서 저희는 전혀 새로운 방식을 개발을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가 개발한 반자기 영동 기반의 혈장 분리 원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래파이트가 이제 자석 위에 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파이트는 물성이 반자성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장을 인가했을 때 그 반대되는 극성을 나타내는 그런 물질의 특성이 되겠는데요. 거의 대부분 우리가 사용하는 물질들이 반자성을 나타내기는 하지만은 그 자석 가까이 간다고 해서 밀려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반자성의 크기가 매우 낮고 그거의 무게가 되게 무겁기 때문에 반자성에 의한 힘이 되게 약합니다. 그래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게 되는데, 그래파이트 같은 경우에는 가볍고 그다음에 반자성의 힘이 되게 크기 때문에 이렇게 자석 위에 공중부양하는 그런 원리를 갖게 됩니다. 이렇게 반자성으로 만약에 혈구를 밀어내게 하려면은 혈구 자체의 자화율을 저희가 조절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혈구를 둘러싸고 있는 혈장의 자화율을 초상자성 나노입자를 이용을 해서 혈장의 자화율을 상자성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강화된 자기장 구배를 혈액에 인가를 하게 되면은 모든 혈구는 자석으로부터 멀어지는 방향 쪽으로 밀려나게 되고 깨끗해진 혈액만 남게 되어서 저희가 혈장을 획득해낼 수 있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은 이제 저희가 현미경으로 2배속으로 촬영한 동영상을 보시는 건데, 밑에 아래쪽에 자석을 갖다 댄과 동시에 혈구가 위로 이렇게 밀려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혈액에서는 이러한 현상이 절대로 일어나지 않고 저희가 개발한 초상자성 나노 입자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저희가 사용한 강화된 자기장 구배를 나타낼 수 있는 그러한 자석을 사용했을 때만 이러한 현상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자석을 제거를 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그 밀어내는 반자기 영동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다시 혈구들이 퍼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여러 가지 이론적인 모델을 개발을 했지만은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이 이론적인 모델을 통해서 저희가 원하는 혈장을 얻을 수 있는 그 조건을 예측할 수 있고 그걸 실험적으로 증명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 부분은 혈소판이 없는 혈장을 얻을 때는 저 유속 조건에서 작동을 하게 되면은 혈소판이 없는 혈장을 얻을 수 있게 되고, 그 파란색 부분은 혈소판이 많은 혈장을 얻을 때 파란색 조건의 유속 조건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얻게 되고요. 그다음에 빨간색은 이제 적혈구가 오염이 되는 조건이기 때문에 혈장을 얻기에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그런 조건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얻어낸 혈장을 분석을 해보았을 때는 당연히 용혈 현상이 없고, 그 다음에 혈액 안에 있는, 그러니까 그 바이오마커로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단백질의 양도 그대로 남게 되고, 최근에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엑소좀이라는 물질의 양도 그대로 보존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방법인 반자기 영동을 이용을 해서 이제 얻었을 때 혈소판의 양이 기존의 원심분리만을 이용을 해서 얻었을 때의 혈소판의 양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것을 실험적으로 증명을 하였습니다. 저희의 방법은 스루풋이 되게 낮지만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되게 많은 양의 혈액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장점도 저희가 실험적으로 증명을 하였고요. 현재 국내 기업들과 기술 이전을 협의 중에 있습니다. 임상적인 응용 분야를 이제 저희가 증명을 하기 위해서 세균에 감염된 환자의 혈액을 사용을 했을 때 원심 분리를 하게 되면은 세균 자체도 이제 원심 분리에 의해서 제거가 되기 때문에 세균으로부터 유래한 DNA를 얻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낮아지게 됩니다. 근데 저희 방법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죽거나 아니면은 좀 투과율이 높아진 세균은, 그리고 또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반자기 영동에 의해서 밀려나는 속도가 되게 낮아지게 되고, 결국에는 저희가 획득한 혈장에 남아있게 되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게 되어서 균으로부터 유래한 DNA 양이 기존의 방법보다 훨씬 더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확인을 하였고, 맨 앞에 보셨던 그런 모식도와 비슷한 사진인데요. 혈구는 반자기 영동에 의해서 밀려나게 되고 깨끗해진 그 혈장이 밑을 지나가게 될 때 저희가 원심 분리 없이 그냥 전혈을 넣어주게 되면은 면역 분석을 한 번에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실험적으로 확인을 했고, 전혈을 넣었을 때는 그렇지 않은 그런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신호를 얻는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기존의 여러 가지 방법들, 그러니까 지난 10여 년 동안 그 중에서 가장 최근 결과들과 이제 결과들을 비교해 봤을 때 기존에 보고된 기술과 성능 비교를 평가해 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저희는 HCT라는 건 hematocrit인데, 혈액을 희석하지 않고서 45라는 얘기는 이제 혈액을 희석하지 않았다는 얘기가 되겠고요. 희석하지 않고서도 그 순도가 100%인 혈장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혈장을 얻을 수 있는 그 효율이 다른 기타 기술에 비해서 월등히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저희 연구실에서 수행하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로 이제 모식도 illustration을 통해서 아실 수 있겠지만 혈액에 존재하는 되게 극미량의 세균을 그 다음에 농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세균이 무엇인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지를 동정과 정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microfluidic FISH 방법이 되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그리고 이 자연계에는 되게 많은 종류의 세균이 존재하게 됩니다. 근데 이 세균이 그냥 우리 장내나 아니면은 자연계에 존재할 때는 괜찮지만은 우리 혈액 내에 들어오게 되면은 균혈증이라는 그런 전신 감염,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거는 꼭 우리가 요즘에 알고 있는 그런 코로나와 되게 비슷한 증상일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치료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조기에 균혈증이 있는지 아니면 어떤 균에 의해서 감염이 됐는지를 이제 확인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전히 수십 년 전에도 그렇고 현재에도 그렇고 혈액 방법이 이제 유일한 방법이고, 혈액 배양을 통해서 혈액 내에 있는 세균이 배양이 되게 되면은 그 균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방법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법은 이제 시간이 오래 걸리고 또 위음성이 매우 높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서는 대부분 미생물 동정 방법을 이렇게 배양 결과가 양성인 경우에만 수행을 하기 때문에 음성인 경우에는 어떤 균에 의해서 감염이 됐는지를 알 수 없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에 의해서 그런 슈퍼박테리아라고 알려져 있는 카바페넴 내성 장내 세균 감염증도 증가를 하게 됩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은 세균성 폐렴인지 아니면은 바이러스성 폐렴인지 구분하기가 되게 어렵기 때문에 일단 병원에 가게 되면은 항생제 처방을 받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항생제를 안 먹어도 되는 환자가 복용을 하게 되면은 이런 카바페넴 내성 같은 그러한 어떠한 항생제에도 듣지 않는 슈퍼박테리아가 이제 퍼지게 되는, 그거에 의한 감염이 이제 늘어나게 되는 원인을 갖게 됩니다. 그처럼 어떤 균에 의해서 감염이 됐는지를 정확하게 조기에 알 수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성균이 퍼지는 것을 막는 데에서도 되게 중요한 요소 기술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분당서울대병원과 유니스트의 여러 교수님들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이제 imaging을 통해서 어떤 미생물이 있는지, 그 다음에 얼만큼 있는지를 동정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처음으로 이제 개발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microfluidic FISH 기술은 16S RNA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인간의 지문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인지를 정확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고, 저희가 기존에 알려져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균의 종의 특이적인 그 probe를 이제 개발을 하였고, 그 probe에 형광 dye를 붙임으로써 어떠한 균인지를 정확하게 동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probe를 여러 가지 세트를 순차적으로 함으로써 광학적으로 제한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probe 조합을 여러 가지 세트로 이제 활용을 함으로써 되게 한두 가지 종이 아니라 수십 가지 종을 순차적인 FISH 과정을 통해서 동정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확인하였습니다. 다음 보시는 건 전체적인 scheme에 대한 모식도가 되겠고요. 혈액에서 자석 나노 입자를 넣어주게 되는데, 여기서 자석 나노 입자는 opsonin이라는 물질이 코팅이 되어 있어 가지고 다양한 종류의 병원균을 사전 진단 없이 이제 모두 다 포획할 수 있는 그러한 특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농축을 하게 되고, 여기 오른쪽 중간에 있는 그림처럼 농축된 미생물이 저희가 설계한 probe에 의해서 염색이 되게 되고, 초록색으로 염색된 거는 E. coli, 그 다음에 마젠타 색깔로 염색된 거는 Staph aureus라는 것을 저희가 imaging을 통해서 알 수 있고, 숫자와 그런 공간적인 위치 또한 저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화된 미세유체 기반의 FISH 시스템을 통해서 저희는 2시간에서 2시간 반 사이에 전혈로부터 균을 동정할 수 있고 정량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확인을 하였습니다. 저희 기술의 가장 큰 또 장점 중에 하나가 균을 배양하기 전에, 그러니까 균을 배양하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균이 여러 가지 종류가 혈액 내에 있을 때 어떤 균이 얼마만큼 있는지 그 비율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E. coli와 S. aureus가 혈액에 있게 되고 그다음에 배양을 하게 되면은 이 왼쪽에 있는 그래프처럼 E. coli가 배양 속도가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E. coli가 우세종이 되고 S. aureus는 이제 소수종이 되게 돼서 결국에는 검출이 안 되게 되는 그러한 결과도 나타내게 됩니다. 근데 저희 방법은 초기에 어떤 종류의 균이 어떤 비율로 있었는지를 모두 다 정량적으로 동정할 수가 있고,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높은 농도에서부터 낮은 농도에까지 전부 혈액이나 아니면은 식염수나 어떠한 용액에서도 다 정량적인 분석이 가능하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검증하였습니다.
저희 방법은 기존 방법보다 이제 우수한 특성을 갖게 되는데요. 일단은 결과를 얻는 데까지 시간이 10시간에서 많으면은 며칠 동안 걸리는 기존의 배양 방법보다 빠른 2시간에서 3시간 사이의 시간 동안에 결과를 얻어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정량적인 결과를 얻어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환자 데이터를 분석하기 전에 먼저 전임상 대동물 균혈증 모델에서 저희 기술의 성능을 평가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그 색깔로 나와 있는 그래프가 이제 기존의 혈액 배양에 의한 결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초기에는 배양 결과가 다 음성으로 나오다가 뒷부분에 가서야지만 감염을 시키고 나서 6시간, 10시간이 지나고 나서야지만 혈액 배양이 양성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 기술을 이용하게 되면은 농장돼지 같은 경우에는 감염이 되기 전부터도 혈액 내에서 배양이 되지 않는 균의 농도가 검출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그 농장 돼지와 비교했을 때 멸균 돼지 같은 경우에는 혈액이 상대적으로 깨끗하다라는 것을 실험적으로 증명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이것을 정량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량적인 세균의 양과 그 다음에 돼지의 어떤 cardiac index, 그 다음에 스트로크 볼륨, 그 다음에 심박동, 이러한 순환기 계통의 어떤 그 지표들이 모두 다 상관관계를 높게 이룬다는 것을 저희가 처음으로 보고한 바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환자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 비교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상군의 환자하고 이제 그 감염에 의한, 그러니까 세균에 의해서 감염된 환자의 혈액을 비교를 했을 때 보시는 것처럼 큰 차이를 보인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왼쪽 아래에 있는 그 그래프를 보시면은 여러 가지 그 감염 병소에 있는 배양에서는 양성이 나왔지만 혈액에서는 음성이 나온 환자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혈액에서 양성이 나온 환자는 30%밖에 안 됐었는데요. 그러니까 그만큼 위음성이 많다는 것을 반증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저희 기술을 이용을 하게 되면은 정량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균에 감염됐는지 또한 동정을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저희 기술에 의해서 측정된 이 신호값은 sequencing을 통해서 얻은 신호값과 상당히 높은 상관관계를 갖는다는 것을 실험적으로 검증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기술을 이용해서 산업 분야의 어떤 협업 분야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기술이 이제 자화율을 측정을 하고 또 자화율 기반의 물질을 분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보여줬기 때문에 되게 미세한 차이의 자화율이나 물질의 자화율이나 아니면 그것을 통해서 물질을 연속적으로 분리할 수 있는 기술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다양한 종류의 생체 물질, 단백질이나 세포를 제거하거나 농축하거나 분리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배양 미생물 동정 그리고 정량 기술에 대해서도 저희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에서는 말씀드리진 않았지만은 앞에서도 잠깐 소개해드린 것처럼 저희 몸에 있는 생체 내에 있는 장기의 일부를 그 구조와 미세 구조와 기능을 체외에서 모사함으로써 어떤 약물의 독성을 평가할 수 있고 아니면 어떤 물질의 체외 독성 평가를 수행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해드렸던 여러 가지 자료들을 검토해 보시고 혹시 협업이나 도움이 필요하시면은 연락을 주시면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